반갑습니다. 전종준 TV의 전종준 변호사입니다. 여기는 미국의 수도 워싱턴입니다. 여러분께서 저희 유튜브를 사랑해 주셔서 많은 관심을 갖게 되었고 또한 조회수도 많이 올랐습니다. 그 중에 하나가 시민권 신청을 고민하는 영주권자 꼭 보세요. 그것은 현재 4만 1000 view를 도달했습니다. 이처럼 여러분께서 미국 시민권 신청에 관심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서 그 시민권 신청에 대한 그 질문을 댓글로 올려주셨거나 혹은 또 전화로 저에게 문의해 주셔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그 사항에 대해서 오늘은 함께 분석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 많이 질문하는 질문 중에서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. 지금 버지니아에 사는데 내가 메릴랜드로 이사를 갑니다. 주를 바꾸는데 지금 시민권 신청을 해도 됩니까? 라는 질문을 많이 합니다. 원래 시민권 신청을 할 때는 그 관할이민국 그 거주지에서 3개월 이상 산 다음에 시민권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지금 버지니아에 사시는 분은 메릴랜드로 이사 간 다음에 3개월 지난 다음에 시민권을 신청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만약 버지니아에서 신청하고 메릴랜드로 이사를 갔을 경우에는 나중에 인터뷰를 메릴랜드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서류가 다시 메릴랜드로 이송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이사를 가신 다음에 3개월 뒤에 시민권을 신청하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많이 하는 질문이 영주권 받고 5년에 되면은 신청할 수 있습니까? 라는 질문을 하는데 보통 5년 되기 3개월 전에 접수를 미리 할 수가 있습니다. 만약 시민권자하고 결혼한 사람들은 3년 만에 시민권을 신청할 수 있는데 그런 분들도 3년 되기 3개월 전에 시민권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만약에 그런 분들이 중간에 이혼을 했을 경우에는 보통 영주권자와 똑같이 5년 뒤에 시민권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부모들이 많이 질문하는 것 중에 또 이런 것이 있습니다. 시민권 신청할 때 부모와 아이가 같이 해야 되는가, 아니면은 부모가 시민권 따면 아이들은 자동으로 받는가, 이런 질문을 합니다. 부모가 시민권자가 되면은 아이가 만18세 미만일 경우에는 부모 중 한 사람이 시민권을 따면 아이도 자동 시민권자가 됩니다. 이럴 경우에는 그 아이들을 위해서 N-600라는 그 시민권 증서를 신청해서 걔네들을 받아주는 것이 좋습니다. 그거 없이도 아이들은 미국 여권을 받을 수 있지만 그래도 그 시민권 증서가 있어야지 나중에 연방정부 취직한다든지 혹은 또 여권을 분실했을 경우 신분을 증명할 길이 없기 때문에 증서를 반드시 받아주는 것이 좋습니다. 그러면 아이가 18세 넘은 아이는 어떻게 하냐라는 질문을 할 수 있는데 18세가 넘으면은 아이는 단독으로 시민권을 신청해야 됩니다. 이제 자녀 문제가 나왔으니까 이제 그 다음 많은 문제가 Selective Service를 등록했는가라는 것입니다. 이거를 미국의 병역 등록을 했는가 하는데 미국 남성의 경우에는 18세에서 25세 사이의 남성은 전부 다 이 Selective Service를 등록해야 됩니다. 그래서 18세가 되고 30일 만에, 그 다음에 영주권자들은 영주권을 받고 30일 이내에 등록을 해야 됩니다. 이것을 등록을 하지 않을 경우에는 시민권 신청을 할 때 불이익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영주권자가 만약에 24세 때 받았다. 그러면은 25세 안에 할 수도 있었지만 그 사유가 나는 몰랐다. 누가 얘기해 준 적도 없었고, 그리고 내가 영주권을 늦게 받아서 이런 내용을 몰라서 못했다라는 것을 설명을 하면은 시민권 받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. 그리고 31세가 넘으면은 이런 설명 없이도 시민권 신청을 할 수 있는 길이 있으니까 변호사와 잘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제는 그 취업이민으로 이제 영주권을 받으신 분들이 하는 질문을 이제 소개하면은, 한국에서 이민 비자를 받고 미국에 와서 고용주를 찾아갔더니 이제는 안 쓰겠다. 그래서 일을 못했다. 그리고 갔더니 공장 문이 닫혔더라. 그래서 일을 못했다. 저 시민권 받을 수 있어요? 라는 질문이 또 의외로 많습니다. 그런 분들은 가지고 있는 시민권도 걱정이 돼서 불안에 떨고 있어서 시민권 신청을 망설이시는 그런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. 이제 이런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고용주와 일했냐 안 했냐가 중요하지만 키포인트는 intent, 즉 고용주와 일할 의도가 있었는가가 제일 중요합니다. 그런 의도를 여러분은 많이 증명을 하셔야 됩니다. 예를 들어서 고용주를 찾아갔는데 고용주가 뭐 답변이 없어서 내가 편지를 보내서 다시 한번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그런 편지를 보낸 게 있다든지, 아니면 고용주가 우리가 더 이상 사람을 쓰지 않겠다라고 뭐 편지를 줬다든지, 혹은 그 회사가 문을 닫아서 뭐 파산했다든지 그런 증거가 있으면은 그것도 그 intent, 의도에 포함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떤 분들은 꼭 1년을 일해야 되는 건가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것도 intent, 의도에 의해서 비록 1년이 안 되더라도 그 일한 그 충분한 그 의도만 밝힐 수 있다면은 가능할 수 있습니다. 이런 구체적인 팩트도 신청하기 전에 전문 변호사와 상의하셔서 같이 한번 분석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한국 남성들은 한국에서 군대를 갔다 오고 이민 오신 분들이 제법 많습니다. 그럼 시민권 신청할 때 그 질문지에 15번하고 19번에 보면은 군대에 가입한 적이 있느냐, 혹은 그 멤버였느냐, 그 다음에 군대 훈련을 받은 적이 있는가. 요 질문의 핵심은 뭐냐면은 혹시 테러리스트인가 라는 것을 확인해 보기 위한 것입니다. 근데 이걸 또 테러리스트가 아니니까 이걸 쓰지 않으면은 군대를 갔다 왔는데 거짓말한 것이 됩니다. 그래서 솔직하게 yes라고 표시해야 됩니다. 그 대신 밝혀야 될 거는 나는 한국 군대를 갔는데 한국 군대는 의무적이다. 그래서 의무적이었고 나는 육군을 갔는지 해군을 갔는지 공군을 갔는지 그거를 밝히시고, 그 다음에 계급이 뭔가, 병장 제대인가, 뭐 이런 상병 제대인가, 그리고 몇 년 몇 월부터 몇 년 몇 월까지 그 군대를 근무했었다. 이런 보충 설명을 함께 첨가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시민권 신청할 때 많이 여러분들께서 걱정하시는 거예요. 그 음주운전 혹은 다른 범죄 기록, 이제 이런 거를 많이 궁금해 하십니다. 음주운전 경우에는 그 판결을 받고 나면은 보통 집행유예, probation을 보통 한 1년을 줍니다. 그러면은 그 probation이 끝나기 전까지는 시민권이 통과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음주운전으로 probation을 받으신 분들은 그 probation이 끝난 다음에 시민권을 신청하시면 좋겠습니다. 어떤 분은 음주운전이 두 번 걸린 적이 있습니다. 그럴 경우에는 그 좋은 품성을 갖지 않은 사람이라고 해서 인터뷰 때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 5년 안에 두 번이 아니라 한 번 정도는 괜찮을 수 있으니까 그 5년 안을 기준으로 많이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이혼하신 분들 중에서 그 아이의 그 child support 그거를 내지 않으신 분이 있습니다. 그거를 내지 않을 경우는 시민권이 통과가 되지 않습니다. 그런 분들은 돈을 그 배우자에게 child support 비용을 보낸 거, 그 다음에 뭐 전처가 모든 비용을 잘 받았다라는 그런 증거 서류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. 저 또한 그 저의 유튜브 중에서 영주권과 시민권의 차이가 무엇인가라는 유튜브가 있는데 그거를 많이 보시고 어떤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셔서 아, 나 이제 시민권 신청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라고 그렇게 하시는 분이 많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이 유튜브를 보시고 여러분께서 조건이 되시면은 시민권을 신청하시면은 우리 한국인들이 미국 내에서 그 정치적 신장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오늘도 구독과 마음을 함께 나눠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승리하세요.